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림쫑티비입니다.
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를 한번 안 해보겠습니다.
저는 하림이의 언니, 언니입니다.
자, 자기소개 하시죠.
저는 국민체 땡땡이입니다.
크크.
바로 노란색 맞습니다. 근데 동생은 어디 있는 걸까요?
이제 저 여기 있는데.
시합해볼까요?
시합이라뇨.
오늘 시합해볼까요?
시가
시합 안 돼.
저 먼저 가겠습니다.
으아!
<laughs>
으악. 떨어졌어요.
나는 저, 저는 노란색이니 먼저 가겠습니다.
언니는 없는 나만 있는 제작자 인형.
아니, 저도 있어요.
어디 보자.
거짓말.
없으면서.
있어! 한 번만 봐주자. 응?
알겠어. 한 번만 언니.
저도 있어요, 제작자 안녕!
어, 평택에서 세 시 끝나면
언니가 거짓말 친 거예요.
아니에요, 진짜 있어요.
아니, 제가 거짓말 친 거예요. 없다는 거.
세 시에 끝나?
언, 언니 어디 있어?
내일 오후에 비 소식있네.
나 노란색.
내일 오후에?
뭐야, 이씨.
여기.
찐노?
어제 올 집에 어, 아무 데도 안 가니까.
나 곧 있으면 초록색 도착.
아, 같이 가.
나 곧 있으면 초록색 도착.
어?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벌써? 같이 가지.
거의 초록색이다.
어저께 내가 꽃게찜 먹을래? 그랬거든. 아니, 그냥 매운탕 먹어.
너 어딨어?
매운탕 끓여 먹자고.
나 여기 빡, 야, 나 여기 있어.
어? 고자 거기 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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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꽃게찜 먹을까?
어, 떨어졌어.
매운탕 먹을까? 그러고
일단 나 초록색 갈게.
응.
초록색에서 기다릴게.
어저께 하림이가 아빠를 아는 체도 안 했거든.
어.
삐진 거야.
너 나한테 올라오면 한참 멀었다.
하림이 아빠 왔으니까 밥 먹고 있었거든, 하림이가. 그러면서 배가 고파가지고 먼저
아빠!
잠시만요, 여러분들. 저 다른 거 할게요.
아니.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나 여기 있어. 빨리 와.
나 언니 보이는데?
빨리 와. 슝.
여러분들, 여러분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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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여러분들은 민채 언니가 좋아요? 아니면 제가 좋아요?
야, 끝날 때 그거 하자. 민채 언니가, 민채 언니가 좋으면 좋아요를, 하림이가 좋으면 구독을, 우리를 응원하는 사람은 댓글을.
이거 사면 잘 안 보니까 요즘에는.
아니, 근데 엄마가 댓글을 그렇게 싫어해.
파란 물에 넣지 잘 안
나도 싫어해.
그러면은, 어, 우리를 응원하는 사람은 좋아요랑 구독하자.
응.
나 먼저 간다.
아, 진짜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나 보라색인데?
아, 같이 가.
아니, 보라색 회오리가 있어, 나.
어, 기다려, 거기에서.
나 너 보이던데?
기다려, 거기에서.
너 왜 이렇게 빠르냐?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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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는 거 아니야?
너 왜 이렇게 못하냐? 근데 너 여기서 또 떨어질 듯.
응, 응, 영! 영! 영!
야! 떨어졌어.
어어어.
어디에?
안 떨어졌어.
너무해.
아니, 없어, 없어.
보라색 이 층에서 떨어졌어.
으아!
너 또 떨어졌어.
어. 몰라, 게, 계속 떨어져.
나 이제 너랑 안 갈 거야. 나 갈 거야.
여러분들, 저 다리까지 나갈게요.
분명 난 분명히 있었는데.
야! 지름길로 가게.
자, 핸드폰 꺼. 깜짝이야.
언니 말해.
핸드폰 꺼. 핸드폰 끄세요.
안녕.
언니 말해.
야!
아까 그거 말하라고.
아이, 끄고 있잖아!
아니, 아까 그거 말하라고.
언니가 좋으면 좋아요를,
하림이가 좋으면 구독을.
하림이가 좋으면 조- 구독을, 우리를 응원하는 사람은 구독과 좋아요를.
이따가 해야 되면.